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화나 씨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그렇죠. 거의 공연이 두 달 만에 하는 것 같아요.
음.
예.
오, 그동안 두 달 동안 어떤 일을 하면서 지내셨어요?
아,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제가 하드를 날렸었어요.
네. 하드요?
예. 그래가지고 좀 죽어있다가 가까스로 복구해서 이제 다시 작업 재개하고 피처링 작업하고 있었어요.
음. 네. 네. 아, 그러셨구나. 소울컴퍼니 멤버들이 상당히 바쁜 활동하고 있었잖아요.
예.
조금 속상하셨겠어요. 하드가 날아가서.
그죠.
음.
음, 정규 앨범이 좀 delay 되는 게 아닐까 싶었는데, 예, 다시 열혈 작업해야죠.
네. 네. 뭐 앨범이 곧 나올 예정인가요?
음, 준비하고 있어요.
네. 작년에 그 이피 내셨을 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충격 받으셨었잖아요.
예. 아, 그런가요?
네, 뭐지 이분은? 막 하면서 상당히 또 많은 분들이 막 놀라고 좋아하셨었는데 이번 앨범 그만큼의 충격 기대할게요.
예, 당연하죠.
네, 자, 힙합 플레이야 다섯 번째 쇼 오늘 오셨는데 이 힙합 플레이야 쇼를 위해서 준비한 게 있으시다면?
음, 글쎄요. 저는 두 달 만에 공연을 해서 새로운 각오를 <laughs> 준비했고, 또 오늘 신곡은 아니지만 어떤 깜짝 게스트 한 분이랑 무대를 한번 꾸며보려고요.
음, 네, 네. 깜짝 게스트가 누군지 알려주실 수 있어요?
글쎄요. 공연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빅딜의 슈퍼 엠씨 한 분.
네, 네. 아, 빅딜의 슈퍼 엠씨까지만 알고 있겠습니다.
예.
이따 공연 잘 볼게요. 앞으로의 활동 계획 잠시 알려주시고 마치도록 하죠.
음, 앞으로 피처링 잡혀있는 게 좀 있어요.
음,
그래서 피처링 작업을 좀 할 거고, 제 솔로 정규 앨범, 그리고 또 색다른 거 하나 준비하고 있어요.
음,
이건 좀 말씀드리면은 신선도가 떨어지니까 기대하고 계세요.
네. 네, 힙합계의 이준기로 불리는 화나 씨가 혹시 연기로? <laughs> 연기를 하시려는 생각이신가요?
아니에요. 예, 뭐 구연동화 앨범을 낼까요?
아, <laughs> 구연동화 앨범. 네, 어쨌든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예.
오늘 공연 아주 잘 지켜볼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기대해 주시고 이루펀트 앨범
음.
많이 들어주시고, 예, 소울컴퍼니는 계속 뻗어나갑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